얘가 지금 약간 갈라져 있잖아.
할 수 있어. Let's go!
아!
바로 우리 혁진이 랍스타 좋아할 것 같아서.
<laughs> 또 먹네.
아, 또 우리 혁진님이 또 랍스타 좋아할 것 같아서. 네네.
일주일만 한 3마리 먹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대게까지는 내가 깜빡했네요, 여러분들.
대게는 다음에.
네네, 대게는 제가 다음에 한번 사드리고, 갈비탕 이거 맛있어요.
예.
예.
와, 이거 직접 끓이신 건가요? 이야, 이건 말이 안 되네.
예, 맛있죠.
뼈를 다 발라내셨네.
예. 그럼 혁진님 지금 혼자 사시는 거예요?
예, 지금은 혼자 살고 있어요.
집밥 많이 못 먹겠다.
맨날 배달이죠.
그럼 요즘은 전기님이랑 진짜 친하겠다.
정리랑 뭐
근데 그분은 지금 어떤 기분일까? 진짜 하늘을 나는 기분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또 어떻게 얘기를 해보니까 부담스러운 것도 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치, 100만이잖아. 예.
내일 또 같이 놀러 가기로 했어요.
아, 진짜로?
정기랑
저도 껴주면 안 돼요? <laughs>
아또입이랑 이게 정기랑 같이 놀러 가기로 했어요.
아, 그 까뚜루 그분도 좀 되게 유명한 분 아닌 건가요, 여러분들? 그죠?
네, 맞죠. 예.
아. 와, 이 사람 먹을 줄 안다.
오래 보야지. 맨날 그럼 밥을 이렇게 드세요? 그건 아니잖아.
어머니랑 살다가 방송을 위해 어머니를 쫓아냈어요.
예.
네, 어쩔 수 없. 아침에는 어머니가 오셔서 청소랑 밥 해주고 가세요. 근데 어머니도 좋아해요, 그거를.
아, 오히려 또 용돈을 주시잖아요, 맞죠? 용돈 주면 뭐 상관없죠.
그럼 그거. 네. 나 근데 이 사람 랍스타 먹을 줄 안다.
아유, 집게가 제일 맛있어.
어떻게 먹는 거야? 나 랍스타 처음 보진 이런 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알려주실 수 있어요?
따가지고 그래. 집게가 제일 맛있는 거거든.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나오지.
응. 나오네? 이렇게.
이렇게 부숴가지고 됐어.
이렇게 부셔서?
이게 손질이 제대로 안 됐네. 자꾸 이렇게 빼면 돼. 이렇게 빼면 되지, 빼면 되지.
빼면, 젓가락 빼면 되는 거예요?
됐어, 됐어.
잘 먹는다. <laughs> 원래 이렇게 해산물을 좋아해요?
아, 하면 너무
야, 이 사람 진짜 잘 먹네. 이렇게 먹는 건가? 나 랍스타 먹을 일이 없으니까. 아, 이거 두 공기가 아닌데? 너 진짜 잘 먹는다. 그럼 여자친구분이랑 몇 번 데이트해요?
이럴 때 맨날 보려고 하죠. 좀 너무 좋을 때니까. 딱 이제 130일.
와, 부럽다. 공개연애 진짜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아, 그렇죠. 공개연애 되게 힘들죠.
근데 유튜브도 그런 게 있어요. 이간질? 아프리카는 공개연애 하잖아요?
예.
이간질 때, 쟤 너 때문에 망했다. 여러분들 알죠? 유튜브는 안 그럴 것 같은데, 트위치나?
트위치는 그런 건 좀 적은데 유튜버가 좀 심하더라고.
네. 유튜브도 있어, 그런 게?
이번에 같이 이제 랍스터 먹방을 찍었는데 그때 표정이 별로 안 좋았어. 근데 그 여자친구가 표정이 안 좋은 이유가 얘는 맨날 유튜브 찍을 때 맨날 핸드폰으로 찍고 그러는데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캠 키고 이렇게 하니까 어색했던 거야. 그런 것 때문에 표정이 되게 안 좋았었는데 밥 먹으면서 입에 음식물 있으면서 얘기하면 그것 때문에 표정이 안 좋다고. 이 커플 헤어진데 일주일 본다 막.
전 아프리카 제일 센 줄 알았어. 유튜브 얘네들 못 이겨.
못 이겨.
와, 진짜 못 이겨, 여러분들. 진짜로.
이거 뭐야?
한번 손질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랍스타 전문가니까.
여기가 지금 약간 갈라져 있잖아.
됐어 됐어. 아, 됐어.
감정 들어가자.
<laughs> 됐어.
야!
아, 됐어 됐어. 그냥 막. 가위로 합시다. 예.
야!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예, 뭐 랍스타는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장식용으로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예.
망치 안 돼. 망치 있어야 돼.
와!
아, 나 한번 했다. 한 번 했다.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왕건이 먹어.
왕관이 오케이. 나
오케이. 어, 잠깐만. 편집해봐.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도 내가 먹었으니까 난 다리 먹었어.
고마워.
아니. 맛있다 이거 나쁘지 않아.
야, 존나 맛있네.
난리나. 집게가 이게.
진짜 맛있네. 아, 형님 원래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해요?
아, 저는 고기, 해산물 다 좋아해요. 근데 가린 게 없어. 나물도 좋아하고 멸치도 좋아하고.
아, 보니까 주당이더라.
아, 주량 거의 한 3병.
주량이 어떻게 돼, 솔직히 좀.
진짜 살이 엄청 쪘을 때는 들이부었지.
지금은 주량 좀 줄었어?
지금은 옛날보다 많이 줄어가지고 지금 한 두세 병? 내가 딱 보드카를 한 병 딱 마시면 가요.
아, 밥 한 공기 더 먹을래요?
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와, 근데 딱 절제할 줄 아네.
많이 먹었어, 많이 먹어.
그러면 혁준이 트위치에서 이제 컨텐츠는 뭘로 해서? 이제 옛날에 하셨어?
아,
응.
하스톤 하다가 보라병 걸려가지고 보라 좀 하다가 잘 안 되고 계속 하스톤 하다가 이제 계란님 만나서 이제 다이어트 쫙 하면서 다이어트 컨텐츠를 되게 많이 했죠.
응. 응.
맛있네.
본집에는 자주 못 내려가죠?
잘 안 내려가죠. 예, 내려가더라도 잠시 있다 잠시 있다 이렇게 오고.
잠시 있다가. 아, 삼범님은 나 궁금한 게 어떤 컨텐츠를 하시는지.
삼범이는 그 메이크업 팬들이 여자 팬들이 되게 많아요. 여자 팬들이 되게 많아서.
아니, 혁준님 메이크업 방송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아, 했어. 한 번 했어.
존나 재밌었겠는데? 대박 났겠네.
여자한테 아, 그렇게 대박 안 났어.
<laughs> 아, 혁준님 좀 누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살 한참 쪘을 때는 메리나. 메리나 옛날에 안경 쓰면 메리나 씨 좀 닮았다고 그래서 이게 살집이 다 비슷하게 생겼죠.
아,
네, 메리나 씨. 예.
전 궁금한 게 이제 유튜브 이제 33만이고 목표 약간 이런 거 있어요? 갑자기 이제 성공했잖아.
예.
전 20만이 목표거든요. 올해 안에.
올해 안에 뭐 50만만 가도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정기님이랑도 친하고 친한 유튜버랑 콜라보하면 내가 금방 가실 것 같아.
아, 그만.
그럼 약간 좀 생각해놓으신 컨텐츠 있어요?
밥상 예절교육 우선 잡아놨어요. 저 전기하고 밥상 예절교육 잡아놨고요.
<laughs>
예, 줄스라고 되게 큰 연못 만드시는 분이 있어요.
재밌겠다.
거기 이제 랍스터 한번 잡으러 오래.
네.
5kg짜리 풀어놓겠다고. 우리가 잡아 직접 먹으래.
오늘까지 일주일에 4번 먹은 거예요? 몇 번 먹은 거예요?
아, 세네 번.
3, 4번 먹은 거예요? 다 드셨나요?
참. 아, 다 먹었습니다.
랍스타는 여러분들 나중에
아이고, excellent네. Excellent. 아, 이게 맛의 차이가 있던가 모르겠어.
잡숴봐, 잡숴봐, 잡숴봐.
이게 맛의 차이가 있던가? 야, 이거 excellent 맛있지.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이게 이게 excellent 고급스러운 거지.
옛날에 진짜 이런 거 사오면 큰일 났어.
예.
월드콩이나 먹었지. 부의 상징이야. 맛있네.
아, 맛있다.
녹네.
아, 잘했다, 야. 타요님이랑 진짜 어떻게 지냈어요?
트위치 같이 방송하고 같이 합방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타요님 주도하에 합방 많이 했었는데 그 아프리카로 떠난다고 해가지고 근데 멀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되게 친한 친구죠.
네. 나이가 비슷한가?
한 살 차이. 타요님 형이죠.
아, 타요님이 이렇게 형이구나.
예.
당시 트통형이었어? 타요 처음 뵙는 분이거든요.
네, 맞아요. 예, 얌얌 룩삼은 트위치에서 메이저고 그 초창기부터 방송 같이 하던 멤버들이에요.
얌얌님이랑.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되게 유명하신 분들인가? 예. 아, 같이 하시는 분들?
예, 룩삼이랑 동거도 같이 했었어요.
아, 정말로?
예.
주로 어떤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전부 하스톤이었어요. 전부 하스톤이었는데 이제는 좀 약간 다양한 걸 하는.
하스스톤? 요즘도 그럼 자주 연락하고 막 그러나?
연락만 하죠. 근데 다 멀리 살아가지고 또, 예, 바빠가지고 또 연락만 딱 하죠.
아, 멀리 살아서? 야, 그 다음에 이제 또, 아, 이분 빠질 수 없죠. 아니, 나는 혁준님이 그 영상을 봤어요. 자기가 힘들 때 유일하게 손 내밀어준 사람이다.
예, 계란님은 방송인 김계란이 아니라 현실 김계란이 제 인생의 롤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로. 네. 와, 뭐에 약간 감동받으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냥 저 사람의 생각이나 저 사람이 그냥 말하는 거나 그냥 생각하는 것 자체, 그냥 행동하는 거.
아, 행동하는 거 자체.
예, 저의 그냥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사람이 근데 방송인 김계란이 아니라 진짜 현실의 김계란.
와. 실제로도 인성이 엄청 좋으신 건가요?
오히려 방송보다 더 뛰어나시다고 보시면 되죠.
방송보다도 더?
예.
지금도 뭐 자주 막 연락을 하고?
아, 지금 연락 맨날 하죠. 예.
아, 정말로요?
예, 음식이나 이런 거는 오늘 방송 나가서 먹으니까 오늘 연락 안 했는데 보통 뭐 먹는 거 맨날 보내고 있죠, 저.
와, 네. 와, 계란님, 와.
예.
혹시 그러면 전화 연결 뭐 이런 것도 하고 해서, 아, 죄송, 아유, 자, 염보성 그래서 모셨습니다.
아, 지금은 근데 지금 막 하고 계시다. 아, 원래 하는데, 예. 하는데, 예. 어?
아, 이 사람이
저 억울하죠? 예, 알고 있습니다. 알면서 당해주는 척 해야죠. 예. 아, 참 이게 여러분들 힘들겠습니다.
우리 김계란님. 자, 야, 이 야! 너 이 아이디어 내지 말랬지 내가. 얘 사건가봐.
아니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아니야! 빨리 가라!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빠져야 돼.